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예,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가벼운 산책 수준이지만은 한라산의 아름다운 풍경을 볼 수 있는 한라산 어승생악 코스입니다. 예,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한라산 어승생악 코스는 다른 코스들에 비해서 좀 비교적 덜 알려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영실이나 아니면은 백록담을 오르는 성판악 관음사 코스가 좀 많이 유명한 것 같은데요. 어승생악 코스는 뭐라고 할까요? 땀성미라고 할까요? 흘리는 땀에 비해서 볼 수 있는 풍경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뭐 관음사나 아니면 영실 같은 경우도 풍경 훨씬 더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 있지만은, 하지만 거기는 그만큼 힘들죠. 어승생악 코스는 한 30분만 올라가면 정상에 다다를 수 있고요. 그래서 흘리는 땀에 비해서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난이도는 굉장히 쉽습니다. 뭐 누구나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난이도고요. 등산 시작해서 도보로 한 30분 정도면은 정상까지 오를 수가 있습니다. 전혀 험하지도 않고요. 조금 과장 보태서 슬리퍼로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접근성도 그렇게 나쁜 것 같진 않아요. 만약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제주시에서 240번 버스를 타면은 가실 수가 있습니다. 풍경은 굉장히 아름다운데요. 정상에도 풍경이 엄청 아름답습니다. 근데 어승생악에서 볼 수 있는 풍경 사진 몇 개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어승생악 정상에 오르시면은요, 이렇게 한라산 백록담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실제로 가시면 사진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아름답습니다. 사진은 정말 실제 감동의 10분의 1, 100분의 1밖에 못 전해드리는 것 같으니까요. 기회가 되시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을 합니다. 네, 이렇게 제주시 방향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안타깝게 제가 갔을 때 조금 그렇게 시야가 좋은 날은 아니어갖고 제주시가 깨끗하게 보이진 않았어요. 제주도의 북서쪽을 보고 찍은 사진인데 좀 깨끗하진 않죠. 네, 오름들이 조금 희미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승생악 정상에서 정상석과 그리고 한라산 정상을 바라보면서 찍은 사진이고요. 어승생악 정상에 벙커가 있는데 벙커 뒤로 오름들이 있는 사진입니다. 어리목 탐방지원센터와 한라산 그리고 잠자리가 잘 찍힌 사진이고요. 네, 그리고 백록담을 조금 확대해본 사진입니다. 네, 조금 제가 찍은 사진들이 좀 이렇게 예쁘지가 않아서 몇 장 가져와 봤고요. 어승생악은 눈꽃 보러 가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더라고요. 눈 왔을 때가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맑을 때는 제주시가 이렇게 한눈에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에요. 눈 왔을 때도 굉장히 아름답고요. 눈꽃을 보기가 굉장히 좋은 곳 같아요. 제주도는 눈이 잘 안 와서 눈꽃을 보기가 좀 힘들잖아요. 하지만 어승생악은 그래도 해발 한 1200 정도 되기 때문에 눈꽃이 많이 핍니다. 비나 눈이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시면은 정말 아름다운 설경을 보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 간단하게 코스 설명 먼저 해드리면요. 찾아가는 길은 그냥 지도 어플에서 어리목 주차장 검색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 주소가 있습니다. 네, 동영상 설명란에 제가 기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제주시에서 240번 버스를 타면 되는데요. 약 1시간에 한 대 정도 있습니다. 어리목 버스 정류장에서 내리시면 되고요. 어리목 정류장에서 등산로 입구까지는 걸어서 한 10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 네, 일단 어리목 주차장에서는 표지판을 따라서 어승생악 방면으로 등산을 하시면 되고요. 등산 거리는 왕복 2.6km, 편도 1.3km고요. 왕복 1시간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고 고도가 1169, 그리고 상승 고도가 한 191 정도밖에 안 돼서 누구나 갈 수 있는 쉬운 난이도입니다. 네, 그리 힘들지 않은 숲길이고요. 네, 그럼 사진 한 장씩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가 어리목 주차장인데요. 이쪽에 화장실이 있고 주차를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이 지금 사진을 찍은 곳은 어리목 탐방로 입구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는 게 아니고요. 이 오른쪽으로 가셔야 합니다. 비석이 있으니까 여기서 인증샷을 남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쪽이 어리목이죠. 만약 어리목으로 등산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만약 어리목 탐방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제 어리목 영상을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여기서 화장실 볼일 보시고 주차를 하시고 이쪽으로 산행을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어승생악 탐방로라고 있습니다. 바닥에 어승생악이라 써 있고요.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앞에 안내 표지판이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 크게 유용한 것 같진 않았어요. 네, 이 길을 따라서 오르시면 되고요. 이제 등산을 시작하시면은 초반에 조금 가파릅니다. 초반에 조금 가파른 게 한 5분 정도 지속이 되고요. 요렇게 좀 가파른 길을 따라서 오르시면 됩니다. 많이 힘들지는 않은데 아직 몸이 안 풀린 상태 보니까 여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요 번호가 하나가 올라갈 때마다 250m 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 1번은 지금까지 250m 왔다는 뜻이죠. 네, 그래서 조금 오르시다 보면 조금 평탄해지는 구간도 있고요. 이 한라산의 상징과 또 같은 이 조릿대는 여기도 있습니다. 조릿대는 한라산에 정말 많이 분포되어 있어요. 정상까지 가는 길은 사실 그렇게 볼 것이 많지 않은 숲길입니다. 오랜만에 숲에 방문하신 분이라면은 피톤치드와 음이온을 느끼시면서 오랜만에 숲에 가신 기분이 굉장히 좋을 거예요. 이런 길을 찾아서 한 30분? 체력에 따라 조금 다르지만 30분 정도 오르시면은 어느덧 이렇게 한라산 정상이 보일 겁니다. 한라산 정상이 보이지만 여기는 아직은 어승생악 정상은 아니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어승생악 정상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어승생악 정상에 오르면요, 이렇게 구제주와 신제주 시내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가시기 전에 미리 좀 날씨나 아니면 시야를 먼저 확인하시고 가시는 걸 좀 추천을 하고요. 시야가 좋은 날 가시는 걸 좀 추천을 합니다. 저는 좀 아쉽게 시야가 좋다고 하는 날 찾아갔는데 조금 아쉬웠어요. 이렇게 좀 사진을 찍어봤지만 그렇게 깔끔하게 나오진 않은 것 같아요. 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네, 뭔가 희끄무리하게 <laughs> 뭔가가 보이긴 한데 그렇게 깨끗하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 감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봉우리들, 그러니까 오름들을 볼 수 있으니까 제가 비록 찍진 못했지만 다른 분들 이렇게 블로그 같은 사진을 보면은 눈 왔을 때가 정말 아름다운 것 같고 시야가 좋을 때도 굉장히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 또 이렇게 벙커가 좀 건설이 돼 있어요. 일제시대에 건설된 벙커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뒤쪽으로 이렇게 오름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조금 확대해서 찍어보면은 조금 희미하게 보였네요. 날씨가 좋은 날 가면은 이거보다 잘 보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일제시대에 동굴 진지가 있었다고 그래요. 네, 어승생악 정상은 이렇게 삼각형 구도로 돼 있거든요. 네, 이쪽에 어승생악 정상석이 있습니다. 정상석 방향을 보면은 정상석 뒤로 이렇게 한라산 정상부를 조망할 수가 있고요. 네, 여기가 어리목 주차장, 여기서 올라온 거죠. 네, 이렇게 한라산을 볼 수 있고 <laughs> 운 좋게 이렇게 잠자리가 찍혔네요. 네, 영상으로 조금 보여드리면은 네, 이쪽 방향도 굉장히 아름답죠. 이쪽 방향이 눈이 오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래갖고 혹시 한번 찾아오시면은 인터넷 같은 데 검색해 보시면은 이쪽이 정말 눈이 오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네, 확대해서 찍어본 사진이고요. 네, 여기까지 구경을 하셨으면은 충분히 쉬시고 충분히 풍경을 구경하시고 그런 다음에 왔던 길로 하산을 하면 됩니다. 네, 하산을 하셔갖고 차를 가지거나 혹은 이렇게 뭐 택시를 불러서 또는 버스를 타고 숙소나 아니면 다른 곳으로 귀가하시면 됩니다. 네, 어승생악 코스는 한라산의 다른 곳에 비하면 그렇게 아름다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굉장히 쉽습니다. 진짜 누구나 올라갈 수 있을 정도로 한 20, 30분만 올라가면 정상에 다를 수 있으니까 정말 흘린 땀 대비 성능비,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땀성비가 좋다고 좀 평가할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처에 가실 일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좀 추천을 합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나 그렇듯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산타한 제이슨이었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